안녕하십니까, 이성일입니다. 십일월 오일 다섯 시 뉴스와 경제를 시작하겠습니다. 한동안 상승을 지속하던 증시가 급락했습니다. 한때 육 퍼센트 넘게 급락하고 칠 개월 만에 일시 거래 정지, 사이드카까지 발동했던 코스피는 삼 퍼센트 가까이 떨어진 상태로 장을 마쳤습니다. 뉴욕 증시에서 확산된 인공지능 산업 버블 우려의 영향으로 보입니다. 첫 소식 이혜선 기자입니다.
장 초반 삼천구백 선마저 무너졌던 코스피가 오후 들어 낙폭을 줄이면서 가까스로 사천 선에 턱걸이했습니다. 어제보다 이 점 팔 퍼센트 급락하며 사천사로 장을 마쳤습니다. 어제에 이어 이틀 연속 내림세를 나타낸 건데 이틀 전 이른바 십일만 전자를 돌파했던 삼성전자는 사 퍼센트가량 내린 십만 육백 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일 점 이 퍼센트가량 빠진 오십칠만 구천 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올 들어 국내 증시를 주도했던 외국인이 이조 오천억 원 넘게 내다 팔면서 차익 실현에 나섰지만 그동안 때를 지켜보던 개인들이 외국인 물량을 대부분 쓸어 담았습니다. 오전 한때 코스피가 육 퍼센트 넘게 급락하는 등 조선과 방산주를 포함해 그동안 많이 올랐던 종목들이 줄줄이 폭락을 이어가자 한국거래소는 매도 사이드카를 발동했습니다. 지난 사월 이후 칠 개월 만입니다. 사이드카는 선물시장의 급등락이 현물시장으로 확산되는 것을 막기 위한 경고장치로 코스피 이백 선물지수가 전날 종가 대비 오 퍼센트 이상 상승 또는 하락한 상태가 일 분 이상 지속될 때 발동됩니다. 이번 급락은 미국 기술주 하락의 여파인 것으로 보입니다.
Project Root, the General Humanoid Robot Foundation.
인공지능 대표주인 팔란티어 등 에이아이 관련주들의 고평가 우려가 커지면서 차익 실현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또 간밤에 미국 백악관이 엔비디아의 최첨단 인공지능 칩을 중국에 수출할 수 없다고 밝히면서 엔비디아 주가는 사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대다수 전문가들은 단기적인 불확실성은 커질 수 있지만 추세적인 하락세로 돌아선 건 아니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MBC뉴스 이혜선입니다.
통일교에서 청탁과 함께 고가의 가방, 장신구를 받은 혐의로 특별검사 수사를 받는 김건희 씨가 건진법사 전성배 씨로부터 샤넬 가방을 받았다고 시인했습니다. 하지만 청탁은 없었고 고가 목걸이는 받지 않았다고 부인했습니다. 구나연 기자입니다.
김건희 씨 변호인단이 조금 전 입장문을 내고 건진법사 전성배 씨로부터 명품 선물을 받았다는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전 씨를 통해 받은 명품 수수 의혹을 모두 부인해온 기존 입장을 뒤집은 겁니다. 김 씨 변호인단은 저의 부족함에 대해 깊이 사과드린다는 김 씨의 말을 전하며 전 씨로부터 두 차례 샤넬 가방 선물을 받은 사실을 인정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그 과정에서 통일교와의 공모나 어떠한 형태의 청탁, 대가관계도 존재하지 않았음을 분명히 밝힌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라프 목걸이에 대해서는 수수 사실을 명백히 부인한다고 했습니다. 변호인단은 처음에는 가방을 거절하였으나 전 씨의 설득에 당시 공직자의 배우자로서 더 엄격해야 했음에도 이를 끝까지 거절하지 못한 잘못을 통감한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해당 선물들은 사용한 바 없이 이미 과거에 전 씨에게 모두 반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특검은 금품 수사 대가로 청탁을 주장하지만 이는 전달되지 않았고 무엇보다 대통령의 구체적 직무 권한과 무관하다면서 알선수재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이어 이번 일을 통해 공직자의 배우자로서의 무게와 국민의 기대가 얼마나 엄중한지를 절실히 깨닫고 지금까지처럼 모든 절차에 성실히 임하고 한 점의 거짓 없이 진실을 밝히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김 씨는 어지럼증 등의 치료를 이유로 법원에 보석을 청구했는데 보석신문기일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MBC 뉴스 구나연입니다.
간추린 경제 소식 시작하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지난밤 보복 관세 인하 행정명령에 서명한 데 이어 지난 삼월 미국이 펜타닐 문제를 이유로 중국에 부과한 관세에 대한 보복 차원에서 중국이 미국산 닭고기, 밀, 옥수수 등의 십오 퍼센트, 대두, 돼지고기 등의 십 퍼센트 관세를 추가로 물린 조치를 오는 십 일부터 중단한다고 중국 국무원이 발표했습니다. 중국은 또 이미 유예한 이십사 퍼센트 대미 추가 관세율을 오는 십 일부터 일 년 추가 유예하기로 했습니다. 일도 구직 활동도 하지 않는 청년층 세 명 중 한 명은 원하는 일자리가 없어서 쉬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가데이터처 팔월 조사에 따르면 전체 연령층에서는 쉬었음을 답한 이유로 몸이 좋지 않아서를 꼽은 답변이 삼십사 점 구 퍼센트였지만 열다섯 살에서 스물아홉 살 사이 청년층에서는 원하는 일자리를 찾기 어려워서가 삼십사 점 일 퍼센트로 최고였습니다. 산업통상부는 K양자산업연합 출범식을 개최하고 연구 중심으로 이뤄졌던 양자기술 분야를 산업에 적용할 방안을 모색했다고 밝혔습니다. 출범식에는 문신학 차관, 더불어민주당 이언주 최고위원을 비롯한 기업, 대학 관계자 백오십 명이 참석해 양자기술의 산업 적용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경제였습니다. 정치 경력 사 년, 삼십 대 인도계 무슬림 정치 신인 조란 맘다니가 미국 최대 도시 뉴욕에서 시장으로 선출됐습니다. 사회주의자이고 친팔레스타인 성향을 가진 맘다니가 당선되면 시에 대한 지원을 끊겠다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공세를 이겨낸 결과입니다. 장현주 기자입니다.
미국 뉴욕 역사상 처음으로 인도계 무슬림 시장이 당선됐습니다. 미국 동부 시간으로 현지 시간 사 일 밤 아홉 시 삼십칠 분 에이피통신은 개표 초반부터 조란 맘다니 민주당 후보의 승리를 보도했습니다.
Tonight, against all odds, we have grasped it. My friends, we have toppled a political dynasty.
정치 무대에서 무명에 가까웠던 맘다니는 스스로를 민주사회주의자로 규정하며 지난 유월 민주당 예비선거에서 앤드루 쿠오모 전 뉴욕 주지사를 꺾고 본선행에 오르면서 주목받았습니다. 맘다니는 임대료 안정화 아파트의 임대료 동결과 최저임금 인상, 무상버스와 무상보육 확대, 부유층 증세를 통한 재원 마련 등 고물가에 지친 시민들의 삶을 개선하겠다는 메시지로 젊은 층의 지지를 이끌어냈습니다.
My name is Assembly Member Zohran Mamdani, and I am running to make the city affordable.
다만 민주당 주류의 전폭적 지원은 받지 못했고 선거 기간 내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거센 공격을 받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앞서 맘다니가 당선된다면 뉴욕시는 경제 사회적으로 완전한 재앙이 될 것이라며 그가 당선되면 뉴욕시에 대한 연방 자금 지원을 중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사회주의자와 무슬림, 친팔레스타인이라는 미국 정치 금기를 깼다는 평가 속에 맘다니는 뉴욕시정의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MBCNEWS 장현주입니다.
안규백 국방부 장관은 국회 국방위원회에서 정부가 도입을 공식화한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국내에서 건조해야 하는 질문에 삼십 년 동안 연구를 해왔기 때문에 합당하다고 생각한다고 답했습니다. 안 장관은 미국 필리조선소는 기술력과 인력, 시설 면에서 상당히 부족한 면이 있다면서도 트럼프 대통령이 광폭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극복하는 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오전 여덟 시 오십 분쯤 포항제철소 스테인리스 압연부 소둔산세 공장에서 협력업체인 포스코 디엑스 소속 근로자들이 작업 중 유독성 기체를 흡입했습니다. 이 사고로 오십 대 근로자 한 명이 숨졌고 나머지 삼십 대 근로자 세 명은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관련 기업에 대한 고평가 논란이 커지면서 뉴욕 증시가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대형주 중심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일 점 일칠 퍼센트, 기술주 중심 나스닥 종합지수는 이 점 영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군사용 소프트웨어 업체 팔런티어는 전날 시장 전망을 웃도는 실적을 내고도 팔 퍼센트 가까이 급락하고 인공지능 칩 제조사 엔비디아, 에이엠디도 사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우리 증시 자세한 시황은 삼성증권에서 전하겠습니다.
삼성증권입니다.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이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장중 저점 대비 모두 낙폭을 줄였고 코스피는 사천 선을, 코스닥은 구백 선을 지켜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인공지능 버블 논란이 재점화된 가운데 외국인은 양시장에서 삼조 원이 넘는 매도 물량을 쏟아냈는데 전문가들은 이번 급락이 단기 조정 국면에 그칠 가능성이 크다는 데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백십칠 점 삼이 포인트 하락한 사천사 점 사이 포인트에 코스닥은 이십사 점 육팔 포인트 하락한 구백일 점 팔구 포인트에 마감했습니다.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을 보면 유가증권 시장에선 개인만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시가총액 오십 위 안에서 단 세 개 종목만 상승할 정도로 시장 전반의 하방 압력이 강했습니다. 코스피 대장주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조정을 받았는데 낙폭 일부를 회복하며 삼성전자는 십만 원 선을 지켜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일 퍼센트대 하락률로 마감했습니다. 반도체뿐만 아니라 두산에너빌리티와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이 육 퍼센트 이상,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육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는 등 원전, 조선, 방산주도 약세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약세 출발했던 네이버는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를 향후 일조 원 이상으로 늘리겠다는 계획을 밝히며 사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증권이었습니다.
완연한 늦가을을 만끽하기 좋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서울 덕수궁에서는 울긋불긋 단풍이 아름답게 물들며 가을의 정취를 더해주고 있는데요. 당분간 아침 저녁으론 쌀쌀하지만 한낮에는 예년보다 온화하겠습니다. 내일과 절기상 입동인 모레도 서울의 기온이 십구 도까지 올라서 예년 기온을 사 도가량 크게 웃돌겠습니다. 다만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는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밤부터는 대기가 정체되면서 중서부를 중심으로 공기가 탁해지겠고요. 내일은 올가을 첫 국외 스모그가 유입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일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밤부터는 차츰 구름의 양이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내일 아침 기온을 보시면 서울이 칠 도, 광주와 대구 팔 도로 출발하고요. 한낮 기온은 서울이 십구 도, 부산이 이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토요일 밤 남부와 제주를 시작으로 일요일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비가 내리겠고요. 다음 주 초에는 다시 추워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수요일 다섯 시 뉴스와 경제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